여러분들 <laughs> 바보 난리다 난리야. 제시야. 그렇습니다. 제시의 두 번째 스타파워가 나오면서 안 그래도 좋았던 제시가 더 좋아져버렸다. <laughs> 자, 여러분들 저희가 저같이 에임이 안 좋은 사람은 약간 가성비로 싸워야 됩니다. 대충 이게 나가는 총알도 굵직하고 한 방 맞췄을 때 데미지도 크고 그런 캐릭터를 해야 되는데, 저 같은 똥손에게 나름 비빌만 했던 제시의 두 번째 스타파워, 오늘 완전 빛을 발할 것이다. 가자! 자, 그렇습니다. 저도 요번에 또 상점 가가지고 쇼핑 좀 하려고 그랬더니만 무려 쇼키라는 놈인데, 여러분들 제시 포탑 알죠? 그놈이 제시처럼 이렇게 이렇게 막 반동샷을 때리는 거예요. 그 전에 있던 스타파워가 솔직히 저한테는 약간 게르 쓸모가 없었던 게, 막 싸우다 보면은 포탑한테 내가 또 맞춰가지고 HP를 올려주고 이런 건데, 솔직히 저 같은 똥손들은 뭐 솔직히 나 적 맞추고 나 총알 피한다고 정신없지 내 포탑을 수리하고 뭐 그런 정신 없거든요. 이번에 완전 상향 먹었습니다. 이건 상향이야. 포탑이 얼마나 강력해졌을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똥손들이여 희망을 가져라. 야야야. 주캐릭이 계속 바뀔 것 같은데 요즘 업데이트가 되면서 막 새로운 스킬도 너무 들어오니까 주캐릭이 계속 바뀌어. 이게 주캐릭 될 수 있을까? 자, 일단 한번 올라가 볼게. 일단은 제시가 좋은 게 굵직굵직해서 좋아. 이거 미사일 봐. 겁나 굵직해. 제시 맞춰주고 예측샷 때려주고 놀이 맞아주고. 야, 칼 잠깐만 한 대 맞아라. 아야 잠깐만, 칼 한 대 맞아. 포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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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탑. 아이고 나 죽었다. 포탑 부서졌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니? 포탑 살아있어. 자, 포탑이 적을 맞추면은 반동샷으로 적한테 또 날아갑니다. 꿀이득이죠 완전. 야, 막사 막사 막사. 오케이, 제시 잡고 포탑 깔아주고요. 칼 잡았어. 됐어 됐어 됐어. 정신없죠? 예, 저도 정신없습니다. <laughs> 어쨌든 포탑이 좋은 것 같아요. 자, 포탑이 적을 맞추면은 반동샷이 있으니까 적들이 모여있는 데 쓰면 진짜 좋을 것 같거든. 지금 9개 먹었어. 좋았어. 잘하고 있어. 한 대 맞자. 아, 칼 겁나 안 맞아. 아, 겁나 안 맞아. 예측샷. 오케이, 칼 한 대 맞아줬고요. 야, 버티기만 해, 버티기만 해. 보석 여기 쏴. 방어선 구축해주고 넌 죽게 돼 있어. 칼 넌 죽게 돼 있어. 제시 제시 제시. 야, 내가 죽으면 안 된다. 내가 죽으면 안 된다. 내가 죽으면 갑분싸다. 버텨 버텨 버텨. <laughs> 야, 씨. 야, 내가 죽었다. 아, 그래도 보석을 많이 먹었네. 자, 정신 못 차린 이 가운데 이겼고 스타 플레이어도 안 됐고, 나 삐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보셨나요? 포탑이 적을 맞춘 뒤에 스타크래프트 뮤탈리스크처럼 3 쿠션 샷 날리는 거. 솔직히 요판에서는 그닥 효율적이진 않았는데 적들이 많이 모여있는데 떨궈버리면 대박 난다는. 자, 그렇다면 적들이 많이 모여있는 데라 하이스트를 또 안 해볼 수가 없죠. 바로 간다. 히피카. <laughs> 아, 이게 금고 근처에 막 모여있을 때 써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포탑을 막 위에 깔아버리면 이게 금고 맞고도 적한테 가는지 그것도 궁금하네요. 건물한테도 이게 효과가 있는지. 될 것 같아. 잠깐만, 포탑만 위에 깔면 대박일 것 같은데? 여기다 깔아주고 포탑이 적을 맞추면 금고한테까지 튕겨서 가는지 확인을 못했어. 내가 죽어가지고. 자, 올라가자. 위로 올라가자. 포탑 살아남았고, 포탑이 적을 쏘면 반동에 의해서 금고까지 갑니까? 야, 어제도 야, 포탑 여기 깔아주니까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좀 더 가까이 가지고 금고 맞추고 적 쏘고 오는지 보자. 우와, 금고 맞추고 적까지 녹여버려. 이거 봐봐, 대박이다. 여기다 금고 쏴주면 샷!
이거는 하이스트에 완벽하게 최적화된 제시를 보고 계신 겁니다. <laughs> 이게 만약에 운빨이 아니라면 나 지금 연속으로 하이스트 한 판 더 하면 그냥 또 이길 것 같아. 가볼게요 바로. 요번엔 그냥 하기 그러니까 우리 클랜원분들 초대해가지고. 요번엔 좀 빨리 오셨네. 제가 우리 <laughs> 클랜원분들 특징이 뭐냐면 좀 튕기는 걸 잘 튕겨. 그래서 이 초대를 해도 잘 안 오시는데 역시 봐봐요, 세미님 안 오고 있죠? 참고로 우리 클랜원분들 보고 있나요? 우리 브롤링 클랜원분들 항상 사랑하고요. 초대 원했을 때 바로 안 오면 바로 컷! 빨리빨리 받아주길 바랍니다. Yes! 가자! 유튜브 각 제대로 뽑아보스 각각. 자, 일단 나만 믿으라고. 내 포탑만 믿으라고. 자, 일단 여러분들 포탑만 깔면 끝나는 것 같습니다. 구석탱이에다 박아도 될 것 같고 정면에 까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아, 다이나마이크 진짜 싫어. 야야야야, 프랭크가 여기서 나타날 줄은 생각도 못했다. 큰일 났다. 야, 우리 밀린다. 됐어, 이거 막을 수 있어. 내 포탑이, 나 쳐다본 적 포탑이 있어. 오케이, 프랭크 주워졌죠? Yes. 올라가라, 올라가라, 올라가라. 박살내자. 야, 우리 클랜원님들 겁나 잘해. 지금 약간 비슷비슷하거든요. 바로 올라갈게. 올라가서 포탑만 깔면 무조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뭐야, 왜 죽었어? 우리 콜트님 왜 죽었어? 다이너마이크 일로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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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큰일 났다 이거. 깔아주고. 와, 겨우 맞았다. 겨우, 겨우, 겨우. 오케이, 다이너마이크까지. 큰일 났네. 와, 불 못 맞췄어. 야, 우리, 야, 금고 지켜라. 금고 지켜라. 오케이, 겨우 막았고. 지금 마지막 공격일 것 같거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좀 문제가 있었네요. 상대방 진영에 포탑 한 번도 못 간 거 실황? 자, 다시 한번 갈게. 뭐 첫술에 배부릅니까 여러분들? 제대로 한번 갑시다. 자, 요번엔 각성으로 가보자. 오, 야, 뭐야, 레온도 있네? 아, 살짝 겁나는데. 사이드로 빠져야 되겠다. 사이드로 가서, 아, 이거 적진 근처에 포탑만 제대로 쫙 심을 수 있어도. 아, 오케이, 레온 얘 무조건 잡는다. 보님! 야, 보 못 잡았어 레온. 내가 잡아줬지? 오케이. 콜트, 콜트, 콜트. 야, 저리가. 콜트 한 번만 더. 오케이, 콜트 잡아줬고 여기다 깔아주고요. 레온이 포탑 때릴 동안, 아, 뭐야, 아, 이런 <laughs> 아니, 내가 녹으면 안 됐었는데. 아, 내가 녹았잖아. 아, 내가 녹으면 안 되는데. 모았다가 모았다가 콜트 가자. 오케이, 포탑 깔아주고요. 오케이, 들어갔다, 들어갔다. 포탑 제대로 들어갔다. 포탑 제대로 들어갔다. 제대로 들어갔다. 치트키 발동이다. 이 정도면. 나 분산시킬게. 주의 분산. 오케이, 포탑이 엄청나게 때려줘. 포탑 심어. 포탑 심었고. 오케이, 쓰리 쿠션 때려버리기. Yes! 포탑만 제대로 들어가면 모든 게 완벽해지는 제시 두 번째 스타파워. 똥손하게 해자급. <laughs> 아, 좋네요. 아, 확실히 좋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적들이 모인 곳에 포탑의 위력 확실히 입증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하이라이트가 남았죠? 바로 듀오 showdown. 자, 듀오로 한번 해가지고 한번 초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주인님, 이분 한번 불러볼게요. 아이디가 내 주인님이래. 오케이. 와, 스킨도 비싼 거. 와, 이분 뭔지 잘하실 것 같은데. 듀오 showdown에서도 좋을지. 아, 근데 뭐 듀오 showdown에서 그렇게 좋을까 싶긴 해. 사실 잘 모르겠어. 야, 뭐야, 주인님 움직이셔야죠. 예. 아이, 칼레님 빨리 깨야지. 뭐 하는 거야? 아, 프랭크다. 아, 아, 이럴수가. 아, 빨리 오셔야지. 남 탓하는 거. 남 탓 싫어? 진. 아, 못 맞추네. 오, 님도 어디까지 가요? 님 어디까지 가요? 왜 그래, 왜 그래? 왜 폭주해? 폭주 왜 하는 거야? 내가 다 잡았어. 오케이, 야! 야, 이쯤에 포탑 그냥 깔아버릴까? 포탑 위치 선정이 진짜 중요할 것 같거든. 포탑을 여기쯤에 깔자 그냥. 여기다 깔고. 다이나마이크 잡아야 돼. 다이나마이크 잡아야 돼. 다이나마이크 잡아야 돼. 다이나마이크 잡아야 돼. 셸리 온다. 셸리 온다. 오케이! 밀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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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님 욕심내지 마세요. 제발. 밑에는 방어선이 있었지. 하하하하, 그걸 몰랐나? 하하, 방어선 있었는데. 하하. 게다가 은근히 사정거리도 길어요. 포탑에 죽어버렸나요? 아니, 저기 제시 있다. 조심하자. 저기 제시 있다. 아하, 포탑 있지요? 포탑 여기 또 깔자. 아, 큰일났네. 좀 더 위에 깔걸. 아, 이거 내 실수다. 아무나 맞아라. 오, 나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아, 나 죽었어. 그래도 칼이 버티고 있었어. 제발 님 showdown 좀 버텨주세요. 아, 버티기엔 좀 큐브가 너무 없었네. 결국 결정타는 나 때문에 못 이기는 건가? 야, 그래도 혹시 몰라. 대역전 시나리오. 그럼 완전 유튜브각이잖아. 여기서 이기면 그건 진짜 거의. 아, 근데 저거 지금 조심해야 될 게 궁 쓰면 끝장이에요. 타라 궁 맞으면 겁나 아플 거. 아, 궁 피했고. 아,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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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터렛 위력을 보여줘. 위력을 보여줘. 위력을. 오케이, 버티고 있다. 칼. 거기서 내가 방어선 구축해놨어. 방어선 구축해놨어. 아, 내가 좀 살아남았어야 했는데 도망갈 데가 없었어. 자, 포탑 아직 버티고 있죠. 포탑 포탑 포탑. 아, 까비. 진짜 까비다. 졌지만 잘 싸웠다. <laughs> 이게 바로 졌지만 잘 싸웠다. 주인님, 이건 내가 직접 말해줘야 되겠어. 선방하셨네. 졌지만 잘 싸웠네요. 한 판 더 가보도록 할게요. 제발 한 판 1등 한번 가보자. 상자를 밑에서 먹어야 되겠지. 글로 가려고? 따라가자. 알아서 리드를 하시네. 오, 꿀이득 취해줬고 밑에 상자. 상자 완전 꿀이득이다 이거. 이거 먹으면 견제해주고 다 먹을 수 있을까? 보가 있어 저쪽에. 조심해야 돼. 오케이! 저 잘하면 잡히겠는데? 아, 레온 저것이 체력 얼마 안 남았는데 아깝다. 아, 포탑을 어디 깔지? 여기 깔자. 깔자. 그냥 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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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 오케이. 어딜? 파이퍼 겁나 아프다. 포탑 깔아놓고요. 팀 부활할 때까지 버티는 건 상당히 괜찮네. 오케이, 파이퍼! 지금 깜짝 놀라서 같이 포탑에 너 깜짝 놀라서 예측샷 안 당하고 나도 받고 부활해라. 우리 편 부활. 야, 둘이 지금 갈라놨거든요? 오케이, 붙어 붙어. 아, 튀어 튀어. 레온 너무 무리하지마. 제발. 너무 무리하지마. 제발. 부탁할게. 빡세 빡세. 안되겠다. 포탑 깔자. 포탑을 적극적으로 깔고 3쿠션 공격. 불 갑자기 미친듯이 온다. 불 미친듯이 왔어요. 포탑 깔아줘야 돼. 야, 우리 편 왜 자꾸 녹아? 아, 야, 야, 야! 우리는 여기까지만. 빠부. 자, 아무튼 오늘 지금 제시 두 번째 스타파워 해봤는데 확실히 뭐 듀오 showdown 이런 것보다는 사람들 많이 모여있는 거, 특히 하이스트 같은 거에서 빛을 발하는 스킬인 것 같습니다. 결국은 손이 중요하다. 아시죠? 그럼 저는 또 다음 새로운 스타파워로 찾아뵐게요. 빠부!